유저들끼리 치고받고 싸우게 생겼습니다. 자, 개발자 노트가 떴습니다. 골드 성장 던전 확장 및 전설 플러스 리메이크, 전설 플러스 펫 리메이크에 대한 내용이에요. 두 개 다 간절히 필요했던 거죠. 자, 일단은 골드 성장 던전 난이도 확장, 지난 개발자 노트를 통해서 유월 이십사일 업데이트 때 추가되는 것으로 안내드리고 준비 중에 있었다. 골드 소모에 대한 부담감이 지속되는 만큼 개발팀에서도 좀 더 빠르게 골드 수급처 추가 마련을 준비하고 싶었습니다. 이거 유저들이 진짜 난리 난리 쳐가지고 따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유저들이 난리 안 쳤으면은 유월 이십사일에 그냥 나왔을 거예요. 너네 정신 안 차리냐? 운영 똑바로 안 할 거냐? 이러니까 유월 십일일 업데이트에 좋았어, 이거야. 이렇게 빠르게 움직여야 된다고. 지금 이거는 문제가 확실하잖아요. 바로 이번에 십일에서 십오 단계 확장을 먼저 진행하고자 한답니다. 골드와 신규 재화인 파괴의 정수. 자, 여기에서 파괴의 정수가 이십 단까지 잠재력이랑 이런 것들이 업되는 거, 그걸 말하는 거죠. 신성력 삼 단계 그것도 마찬가지고. 진짜 여기서 딱 한 말씀 할게요. 이거는 예측이 된 거예요. 이거 새롭게 모아야 됩니다. 관건은 입장권이에요. 잠재력과 신성력 삼 단계에서 사용이 가능하다. 파괴의 정수는 일단은 유월 이십사일에 다른 재화와 같이 출력이 될 거다. 가방에서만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거 나쁘지 않네요. 십일에서 십오 단계 입장 티켓은 기존 성장던전 입장 티켓을 그대로 사용한다. 새로운 난이도의 성장던전 입장이 가능하도록 업데이트될 예정이다. 십일에서 십오 단계는 아예 새로운 티켓 하나가 조금 나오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있는데요. 뭐 개발 과정에서 애로점이 있나 봐요. 이거는 존버한 사람들은 대성공이네. 부족하다고 빠르게 털었던 사람들은 이 게임은 사실은 존버 게임이었거든? 존버가 승리한다? 이 말을 들으면서 눈물을 흘리고 계실 것 같습니다. 이 게임 뭐다? 대존버 게임이에요. 진짜 존버가 승리하는 게임이다. 저는 모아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 전설 플러스 등급 펫 다섯 종 리메이크가 시작됩니다. 획득 난이도 대비 성능과 가치가 낮다고 판단되어서 리메이크를 한다. 개선 방향, 공통 액티브 스킬 육 초간 피해 면역 효과 기본 보유. 오! 아예 그냥 부활이랑 이런 게 싹 사라지네요. 컨셉에 맞는 액티브 스킬과 패시브 스킬이 추가된다. 기존의 일 인, 리첼 이런 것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피해본 거, 그런 것들은 싹 사라지고 똑같이 피해 면역으로 시작을 하는데 고유한 스킬 이것들에 따라서 쓰임새가 달라진다. 스킬 사용 쿨 타임이 백팔십 초에서 백오십 초? 전설 펫은 똑같나 보죠? 리첼하고 루는 패시브 스킬 중에 특정 시간 간격으로 지속 사용하는 스킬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어, 이거는 리첼 루 사용하는 방덱이 이득 보는 그런 거겠죠? 세부 사항을 보면 육 초 동안 피해 면역에서 궁극기 게이지가 이십 퍼센트 증가? 전플크리스? 와, 이거는 뭐야? 방어무시 효율, 공격속도 이십구, 상태 이상 적중 확률 팔 퍼센트 증가? 야, 이거 뭐야? 전플크리스? 기존에 이런 것들은 그대로 냅두고 추가로 한 줄씩 붙는다는 거네요. 완전 좋아지는데? 아, 잠깐만, 전플펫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나, 나한테 나쁜 거는 없는데 옵션이 무려 두 개가 추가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정에서 전설펫은 전플펫한테 진짜로 비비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오겠네요. 물론 이게 정상일 수도 있겠죠. 이거는 전플펫을 뽑으라는 소리죠. 물론 전플펫을 뽑아가지고 그들만의 리그로 가고 그 다음에 중위권 이런 리그가 활성화되고 정착이 되면 모르겠지만 사람이란 게 그러지가 않아요. 기존에 이렇게 하고 있다가 차이가 확 나버리면 상대적 박탈감이 어마무시할 겁니다. 이거는 무시 못할 거예요. 자, 루디를 보죠. 루디도 안 쓰였던 펫들이죠. 궁극기 게이지 증가, 그 다음에 오! 방어무시 효율 증가, 해로운 효과 지속시간 삼십 퍼센트, 이거 두 배로 증가하네요. 이러면은 얘도 값어치가 있겠죠. 방어무시 효율이 있습니다. 이거 자체는 괜찮아요. 이거 두 배로 늘어났으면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거 쓸만해질 겁니다. 해로운 효과 지속시간 삼십 퍼센트가 꽤 좋을 거예요. 특히 전플 루디하고 같이 쓰면은 기존의 시감덱에서는 수석사제 삼 셋 이렇게 껴야 되는데 이렇게 바뀌면 수석사제 일, 이 셋 불사 섞어도 되고 수석사제를 아예 안 받고 그냥 불사 분노 이런 식으로 공덱자도 상관없겠죠. 방어무시 효율까지 있으니까 공덱도 좋아요. 방어도 좋습니다. 근데 진짜 전플 루디하고 시너지가 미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어마무시한데? 확실히 좋아지는데? 자, 그 다음에 사냥터의 왕 일 인이 있습니다. 이거 피해 변혁, 보호막에서 피해 변혁, 이거 일단 박수. 오케이. 피해 변혁으로 바뀌는 거 좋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면, 야, 잠깐만. 야, 이거는, 야, 이거, 야, 공격력에 치명타 확률에 치명타 피해. 너는 이미 죽어있다. 싹 가능이네. 일 인패 축하합니다. 치명타 피해가 사십오 퍼센트예요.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스쳐도 사망하겠다. <laughs> 야, 이거는 진짜, 야, 일 인은 떡상했네요. 이건 딜이 진짜 개미치겠네. 일 인 천장으로 뽑으신 분들, 일 인 나와가지고 눈물 흘렸던 분들 일단 축하드릴게요. 일 인 축하합니다. 야, 이거는 진짜 스쳐도 사망이다. 완전한 딜펫으로 거듭났습니다. 피해 면역이랑 공격력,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오, 야, 이거 진짜 개쌈 무섭겠다. 덱만 잘 짜면은, 오, 야, 진짜. 자, 그 다음에 방패시죠. 루. 개별 적용 패시브 스킬. 피해 면역하고 모든 아군의 해로운 효과 해제가 같이? 야, 이거 방덱, 야, 개꿀이네. 이건 좋네. 스킬 쿨 타임도 백오십 초네요. 밑으로 내려보면 개별 적용, 그러니까 유닛들이 한 마리씩 적용된다는 거죠. 행동 불가가 되면은 생명력의 이십오 퍼센트만큼 보호막을 받고 해로운 효과 해제가 발동되고 피해 면역까지 나오는 스킬 쿨 타임이 사십 초네요. 야, 이거 방덱 뭐냐? 이거 어떻게 잡으라고? 이거 웬만한 공덱 가지고도 기스도 안 나겠다. 이거 어마무시하게 방덱이 단단해지겠네요. 일 인으로 뚫어야 되나? 또는 전플크리스? 상태 이상 적중?
고귀한 귀족 리첼, 육십 초에 한 번 리첼, 피해 면역, 스킬 쿨 타임 감소. 이거는 고유의 효과를 살렸네요. 이거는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밑으로 내려보면 행동 불가 상태일 때 해로운 효과 해제. 어, 이거는 괜찮네요. 해로운 효과 해제가 또 붙잖아요. 스킬 쿨 타임도 한번 붙고, 이것도 쓰임에 따라서 달라질 거예요. 물론 선타 싸움이 메타가 되는 상황에서는 안 좋을 수 있지. 근데 선타 싸움 메타, 지금의 전플레이스 메타가 방덱의 등장이랑 이런 것들로 선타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은 시점이 오면 리첼은 얼마든지 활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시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스킬 쿨 타임 육십 퍼센트가 장난이 아니에요. 물론 지금 이렇게 딱 보면 다른 전플펫에 비해서는 조금 고개가 갸우뚱 거리는 부분은 있어요. 그렇지만 쓰임에 따라서는 피해 면역이 붙어있고 육십 초마다 해로운 효과 해제 이것도 있고 하니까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스킬 쿨 타임 감소가 이거는 스킬을 써야지 이득을 보는 거라서 만약에 무조건 후턴이라면은 이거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돼요. 무조건 후턴은 별로일 수 있습니다. 선타 싸움 상당히 중요해요. 아발크의 덱, 리첼 이게 무서웠던 이유는 아발로 선타 싸움 한 다음에 스킬 쿨 타임을 백 퍼센트 활용을 했기 때문에 무서웠던 거거든. 이건 좀 봐야 되고 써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근데 잘만 되면은 가능성은 확실히 있어요. 문제는 공격하고 방어 둘 중에 어느 특성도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그냥 무턱대고 넣고 활용하기에는 조금 그렇다. 자, 또 밑으로 가겠습니다. 전설 플러스 펫 도감 버프 리뉴얼, 지옥의 군주 크리스, 주눈 피해 이백, 루디 생명력 천오백, 이린 공격력 이백, 루 방어력 백, 리첼 치명타 피해 이백. 도감이잖아. 결정에서는 네 마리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거잖아. 이거 냉정히 말할게요. 기존 전플펫 보유 유저가 전설펫한테도 따이기도 하니까 상향의 필요성은 있는 건 맞아. 그런데 이거는 한 번에 너무 과한 차이를 두는 것 같거든? 한동안 시끄러울 거예요. 이거 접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던 그냥 전설펫 보유 사람들 있잖아요. 중과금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은 야 너네는 이제 슈페에서 놀아 이럴 수 있겠지만 이렇게 되면은 레전드는 들어가기가 매우 힘들어질 거예요. 무조건 좋은 방향인지는 나는 모르겠어. 자, 치명타 확률 십에서 오십, 이것도 다섯 배로 증가된다. 치명타 피해 이것도, 그 다음에 렌 이것도, 이런 것들 도감이 올라간다. 자, 추가 개선사항, 제압기 사용 불가능한 거, 타겟팅 버튼, 펫스킬, 체력 초기화 이런 거 패치되고 유월 십일일 업데이트 때 적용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이걸로 혜택을 받는 사람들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하고 치고박는 모습이 될 겁니다. 유저들끼리 싸우는 거 주구장창 보겠네요. 내가 분명히 예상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한동안 이거 가지고 유저들이 엄청 싸울 거예요. 접는 사람 나오고요. 접는 사람 나오면은 잘가 이런 사람 있을 거고, 막 뭐라고 하면은 또 뭐 이거 가지고 뭐라 그래 이렇게 할 거고, 이제부터는 유저들끼리 치고받고 싸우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뭐 개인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저는 이득 보는 입장입니다. 전플 크리스가 이미 있고 이 계정 한 번 더 도전을 하면 최소한 두 개 확보해요. 저는 다섯 개 중에. 그래서 저는 나쁜 게 없습니다. 근데 제가 걱정하는 거는 유저가 줄어들까, 그게 걱정이 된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전플펫 풀릴 수도 그렇죠. 전플펫 더 많이 출시될 수도 있겠죠. 이제부터는 돈을 써야 된다. 이게 확실한 사인이니까 아무래도 판단은 여러분의 몫.